절차대로 법대로 규정대로 진행되면 될 일입니다. 한 사람의 격노로 인해서 이 모든 것이 꼬이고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 되고 지금 현재 수많은 사람이 범죄자가 되었습니다. 저렇게 많은 통화와 공모가 있었다는 것이 너무나 참담하고 대명천지 이 대한민국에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지 도대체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국방부의 수사 왜곡, 축소 지시를 따랐을까? 차라리 따랐으면 지금은 어땠을까? 저희 결론은 한결같았습니다. 올바른 선택을 했고 절대 후회하지 말자, 뒤돌아보지 말자.
변호사로서 예, 우리 박정훈 우리 증인을 지금 대리 소송 대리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예, 또 서대문갑에 공천 신청한 적이 있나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이렇게 방송에도 나가시고 이러는데 이게 뭐 이 사건과 관련해서 본인은 예, 무슨 마치 어, 제보자인 양 또는 또 대리인 또 역, 소송 대리인 역할도 하고 평론 역할도 하고 이런 아주 뭐 본인이 일 인 다역을 하면서 마치 어, 이번 사건에 에, 마치 에, 구명 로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처럼 얘기하고 있어요. 구명 로비가 어, 확실히 있었다고 생각합니까?
그것은 수사기관에서 판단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구명 로비를 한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그 이종호 선배가 자기가 브이아이피한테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많은 또 정황으로 봐서는 그분이 그런 능력이 없다고 보는데, 자, 우리 예, 마지막으로 예, 우리 임종석 우리 국방부 장관님.
저는 이 사건에 제가 연루된 것은 이 고 채해병과 박정훈 대령이 너무 억울하겠구나 이것을 알고 그렇게 생각해서 박정훈 대령을 돕자, 채해병의 억울함을 풀어주자 하고 시작을 한 것입니다. 제가 관심이 있는 것은 오로지 이 사건의 진상규명이고 뭐 그 과정에서 뭐 이종호 선배나 이런 사람으로 저런 얘기를 들었습니다마는 그 과정이 사실이라면 뭐 정말 무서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 하반기쯤에 해병대 예비역 연대나 뭐 이런 그 이 채해병 사건의 진상규명을 위해서 활동하는 단체 활동을 했습니다. 그 뒤로 이제 이런 활동을 하게 되면서부터 이제 박정훈 대령님이나 뭐 그 변호인단이나 이런 분들을 차츰차츰 알게 되었고, 그렇게 돼서 올해 오월에 변호인으로 선임이 된 것입니다.
지금 김규현 변- 증인하고 지금 임성근 사단장 같은 경우는 아예 이종호라는 사람을 모른다고 하는데 그 이종호 얘기만 듣고 어떻게 이 사실관계를 단정하고 언론에 제보를 할 수가 있습니까?
제가 진술만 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뭐 제가 뭐 어떤 신분이 어떻다고 해가지고 그 녹음이 사라지거나 제가 들은 내용이 사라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이 사실을 단정해가지고 제보를 하고 그런 적도 없고 이러한 의혹이 있으니 수사를 해달라 이런 취지로 제보를 한 것뿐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겨울쯤에 제가 지인이나 언론인한테 이 사실을 이야기했고 제보 수사기관에서 뭐 될 수 있도록 좀 할 수 있으면 해달라, 취재 참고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그 뒤로도 보도가 되지 않고 있다가 어, 그 지난 법사위 청문회 때 뭐 질의가 나온 것을 계기로 그 제이티비씨에서 저는 잊고 있었는데 아 그때 말씀하신 거를 보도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저는 뭐 그래 그렇게 하시라고 그냥 수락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 익명으로 이제 보도가 되었던 것이고, 그리고 또 덧붙여 말씀드리면 지난 청문회 때 뭐 이종호 전 대표와 관련된 질의나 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제가 뭐 민주당 측 인사하고 교감을 하거나 이 내용을 전달하거나 한 것은 전혀 없습니다.
공천 관련 부분은 인용하지 말아달라고 당부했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하셨어요. 이건 맞습니까?
예, 그래 제가 제가 언론이나 이런 데 제공을 할 때 임성근 사단장과 관련된 제보를 제가 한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그렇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이 없는 부분은 뭐 가급적이면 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제가 취지로 했습니다.
이렇게 부탁한 건 맞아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민주당 공천 신청을 한 걸 다 아시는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하셔가지고 너는 성근이를 몰랐느냐, 아 너는 성근이를 안 만났구나 이런 말씀까지 하시고 내가 괜히 거기에 개입돼가지고 내가 그때 사표 내라고 할 때 그냥 내라 그럴걸, 이걸 민주당으로 공천 신청한 걸 알고 있는 저에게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무리 허풍이라고 그래도 민주당에 공천을 신청한 사람한테 이 말씀까지 하시는 거는 도저히 그건 제 입장에서는 그걸 허풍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이 말 드리겠습니다.
였나요?
그리고 이제 구 차 공판이 남아 있고요. 구 차 공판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 열리는데 아마 마지막 증인 신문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
국방비서관이었던 임기훈을 비롯해서 이제 세 명이 출석할 예정이고 그 증인 신문 다 마치게 되면은 이제 남은 것은 최후 진술.
예. 음. 최후 진술.
예.
최후 진술을 그 자리에서 하세요? 아니면 아,
그 자리에서 할 수도 있고요. 어, 별도의 기일을 마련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아마 연내로는 선고가, 일 심 선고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심 선고가
많은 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니
모든 재판은 우리나라에서 삼 심까지 다 되고 있고 일 심만 군사재판입니다.
아, 일 심만.
예, 그래서 이 일 심 판결이 끝나고 이 심 가게 되면 이 심부터는 민간이에요.
아, 민간으로.
서울고등법원에서 합니다.
아, 네.
삼 심은 대법원.
좀 섣부르지만 우리 당연히 변호사님 생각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음, 저는 서울고등법원으로 가면, 그러니까 민간법원에 기대를 걸어야 된다고 초기에 모두가 생각을 했어요. 당연히 군사법원은 약간 국방부 장관의 그늘 아래에 있기 때문에 과연 이게 공정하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인가에 대한 의문들을 다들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렇지만 우리는 빨리 너무나 이 명확한 사안이기 때문에 아무리 군사법원이라 하더라도 이거는 예, 무죄를 줄 수밖에 없다.
예. 음, 음.
저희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사법원 군판사님들의 양심을 믿고 예, 기다리고 있죠.
군 판사님들 항명이 무엇인가에 대한 거를 조금 이번 판결에서 보여주시면 좋겠어요. 저희 메디치미디어 유튜브에서는 잊지 않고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김규현 변호사님 바쁘신데 일정을 쪼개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모십니다. 그래서 채해병은 거기, 박대령은 여기, 요 코너 제가 일부러 이름을 콕콕 박아서 이렇게 읽어드립니다.